예, 안녕하세요. 카이젠부동산연구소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인천광역시 남동구 에코중앙로 백육십삼 에코메트로 칠 블럭 한화 꿈에그린 아파트 칠백사 동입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제가 칠 단지 부근을 차량으로 크게 돌면서 어, 전체적으로 지금 단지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쭉 둘러보시면서 어, 기본적인 설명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 팔백사십팔 세대, 총 칠 개 동이고요. 사용 승인은 이천십일 년 일월이었습니다. 건설사는 주식회사 한화건설이었고요. 난방 방식은 지역난방 열병합 방식입니다. 주차 대수는 천백칠십구 대, 세대당 일 점 삼구 대 정도 되고요. 어, 단지 면적 구성은 어, 계약 면적 기준으로 백십삼 제곱미터부터 백십사 제곱미터까지 뭐 거의 단일 평형에 가까운 단지입니다. 해당 물건의 면적은 계약 면적 백십사 점 이팔 제곱미터, 전용 면적 팔십사 점 구구 제곱미터, 어, 평형으로는 삼십사 평 정도 되고요. 전용률은 칠십사 퍼센트였습니다. 예, 비용과 시세에 관한 내용 간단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어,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팔만 삼백십 원 정도로 지금 네이버에, 어, 통계가 잡혀 있고요. 어, 케이비부동산 실거래가 기준으로 최근 삼억 삼천만 원에서 육억 정도 매매가가 형성이 돼 있다고 하고요. 어, 전세가는 삼억 팔천에서 사억 이천 정도. 그래서 전세가율이 한 칠십에서 칠십일 퍼센트 정도 형성되는 걸로 보이고요. 월세는 삼천만 원에 보증금, 어, 월세 백오십만 원에서 백육십만 원 정도 형성되어서 실거래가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촬영한 현재 당시에, 어, 시세이니까요. 변동될 수도 있, 있다는 점 참고 바라고요. 예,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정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해당 물건은 토지 건물 일괄 매각건이고요. 건물은 팔십사 점 구구이 제곱미터, 이십오 점 칠일 평 정도 되는데 감정가 사억 팔천이십만 원 책정되었고요. 토지는 오십칠 점 이팔육 제곱미터, 이억 오백팔십만 원 책정됐습니다. 그래서 총 감정가는 육억 팔천육백만 원이 책정되었습니다.
예, 단지안 보여드리기 전에 어, 주변 상황 네이버 맵으로 한번 살펴드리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예, 네이버 맵으로 주변 한번 살펴드리겠는데요. 음, 보시면 주변에 이제 가장 특이한 점이 있다면은 이제 해오름공원이라고 어, 도보로 십이 분 정도 소요되고 지금 보여드리겠지만은 약, 어, 칠백육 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네이버 지도로 바다라고 할 수 있죠. 예, 바-, 바닷물 근처를 거닐면서, 어, 수변공원이라고 할까요? 예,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고잔초등학교가 도보로 오 분 소요, 이백오십이 미터 정도, 어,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학교를 이제 소개시켜드리면 저 북쪽에 하나 있습니다. 예, 고잔중학교가 있고요. 도보로 십삼 분 소요되는데 칠백사십오 미터 정도, 어, 걸리는 걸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도 하나 보여드리면 여러 개 있는데 남쪽에 있는 고잔고등학교 말씀드리면요. 도보로 구 분 소요되고 오백팔십오 미터 소요되고요. 그리고 인천에 몇 안 되는 외고 중에 하나가 이곳에 있습니다. 미추홀 외고가 있고요. 도보로 칠 분 소요되고 사백칠십구 미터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북쪽으로 인천 논현역, 논현역 수인선이 있는데요. 어, 도보로 십칠 분 정도 소요되고 일 킬로미터 거리로 나옵니다. 어, 대중교통이나 차량보다는 그냥 걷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요. 차량으로는 육 분 정도 소요되는 걸로 나옵니다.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예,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북쪽으로 이제 소래 포구역도 있는데요. 이쪽이 도보로 이십이 분 소요되고요. 일 점 삼 킬로미터. 걷기에는 좀 거리가 있으니까 대중교통으로 보시면, 어, 시-, 버스로 십일 분 정도 소요되는 걸로 나옵니다. 예, 다시 단지 쪽 보여드리면서 경매 관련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매각기일 내용 말씀드릴 건데요. 개시결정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 날 있었고요. 배당요구 종기일은 이십이 년 유월 팔일에 있었습니다. 일 차 경매는 이십이 년 십일월 구일 최저매각가 감정가 그대로 나와서 육억 팔천육백만 원에, 어, 있었고요. 예, 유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경매는 이 영상 촬영일에는 아직 촬영일 기준으로 아직 도래하지 않은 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에 있을 예정이고요. 최저매각가 사억 팔천이십만 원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유찰이 된다면, 어, 삼 차 경매는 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 최저매각가 삼억 삼천육백십사만 원에 예정되어 있고요. 여기서도 유찰이 된다면 사 차 경매는 이십삼 년 삼월 육일 최저매각가 이억 오백이십구만 팔천 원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매각기일은 변동이 있을 수 있음을 참고 바랍니다. 예, 지금은 해당 동쪽으로 접근하다가 어, 단지 커뮤니티 센터랑 그 다음에 어린이집인 것 같죠? 예, 지금 보여드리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등기부에 관한 내용도 음, 간략히 말씀드리면요. 말소 기준 등기는 이억 칠천오백만 원 설정되어 있고요. 제일금융권은행 근저당입니다. 음, 개인 근저당권자가 임의경매 형태로 청구한 어, 경매고요. 청구 금액은 이억 육백사십육만 오천칠백오십삼 원이었습니다. 어, 기타 구체적인 등기부 사항은 여기서는 더 이상 밝히지는 않겠습니다. 예, 말씀드리는 동안에 드디어 해당 물건지 동인 칠백사 동에 도착을 했고요. 예, 이쪽이 지금 입구 모습 제가 비춰드리고 있는 거고요. 어, 주변 한번 살펴드리면서 마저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임대차 관련해서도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현황 조사 시 폐문부재로 이해관계인은 대면하지 못한 걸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임대차 관계는 미상이긴 합니다. 하지만 전입세대 열람 내역상 소유자 이외의 전입세대는 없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아시겠지만 입찰 전에 이 부분은 정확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예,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